놀 줄 모르는 두 사람을 보고 계십니다.
아침에 세인이가 보는 소리뷰. 띵동. 여보세요. 띵동띵동. 이거를 누르셔야 되거든요. 띵동띵동.
영업하려면 10분 뒤에 영업하는
베개를 한번 빼봅니다. 그래도 잘 잡니다.
이불이 너무 따뜻해서 더웠다 생각도 없어요. 또
엉덩이를 한번 밀어봅니다.
진짜 웃기다. 이렇게 깨우는 사람들 제일 싫어.
<laughs>
밀고 막 이불 뺏고 막 저런 거 왜 하는 거야.
머리를 정리해봅니다.
아, 하지 마요.
살짝 일어난 듯 하군요.
왜냐면 우리는 일어나서 대구탕 먹기로 했거든. 머리를 막 잡아뜯어.
<laughs> 아, 정리해주려고.
아, 진짜. 아, 진짜.
Good morning, 소리. 좋아요, 좋아요.
와, 진심? 까먹고 있었어, 여기에 view를. 앞에서 누가 보면 어떡해 하지만. 와, 진짜 미쳤어. View 봐. 투하, 투하, 해야.
<laughs>
여기가 너무 예뻐요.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너무 좋았어요, 진짜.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와 함께 사진을. 체크인, 체크아웃하는 곳이 이렇게 카페로 예쁘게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도 너무 예쁘고 심지어 여기가 진짜 포인트인 것 같아요. <laughs> 귀엽죠? 잘 잤어요, 저희 너무. 아침이라 부은 세인 소리. 예인이는 지금 배가 고파요, 그냥. <laughs> 배고파요. <laughs> 저희 오르막길 올라가고 있어요. 맛집을 찾아서. 왜? 진짜? 저기야? 대구탕. 오늘 대구탕 위해서 어제 컵라면을 참았다고요. 바로 여기 본점.
그냥 나와? 시키지 않았네.
그냥 딱 메뉴가 단일 메뉴인가 봐. 수저도 넣기 전에. 대구탕.
난리 나요. 자, 일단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진짜 빨리 빨리 먹어. 와, 진짜. 속 풀리는 맛이죠?
오.
진짜 어른들이 많이 오세요. 어른들. 어른 맛집이라는 거죠. 뭐 이번 여행하면서 엄마 생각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꼭 어머님 모시고 오기로 했습니다. 와, 여러분 살 봐봐요, 살. 살 많은 거 봐. 이거 내가 많이 먹었는데도.
뭔지 알아요.
지금 기사님께서 추천지 세 군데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400년 동안 그 산을 자손 대대로 관리해 온 것이 세계 어디를 가도 대나무 숲.
대나무 와, 너무 좋다.
와, 너무 예뻐. 기장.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야 될 곳이 이대공원.
이대공원?
그리고 느끼고 또 아홉산 같은 경우는 힐링되는 산이에요.
아, 지금
평생 내 죽을 때까지 기억이 남아요.
아, 선수.
마지막 한 곳은?
황령산 봉수대, 황령산 전망대 치면 나와요. 그것도 숙소에서 가까워요.
황령산.
지금 올라가면 안 돼요.
야경.
밤 8시부터.
<gasps> 너무 예뻐. 이거 어디에 있어요, 기사님?
그러니까 그 숙소 바로 위에 있어요.
광안리 쪽에?
예.
갈까, 저녁에?
그래.
진짜.
내가 보이면 말씀해 줄게요.
<gasps> 너무 예쁜데?
와, 네.
아, 이게 좀 진짜 야경이야.
기사님, 감사합니다.
근데 부산인지 몰랐어.
그 세 군데를 다 처음 듣는 거예요, 지금.
완전 처음 들어요.
네.
그럼 왜 왔어요, 부산에?
<laughs> 먹으려고 왔어요.
<laughs> 먹으려고 왔어요. <laughs> 맛집도 알려주세요.
대구탕 먹고, 막 그런.
맛집도 부산에 3대 음식이 있어요.
와, 3대 또.
아, 나 맞춰볼래. 돼지국밥.
맞아요.
그,
밀면.
예.
하나, 뭐지?
꼼장어,
꼼장어, 아.
꼼장어.
개금, 골목시장, 밀면.
개금.
아, 부전역 꼼장어 치면 나와요. 부전역 꼼장어. 범일동, 그 이름은 범일동 돼지국밥인데 설명을 하기가
범일동, 돼지국밥 어디서 추천받은 것 같은데?
범일동 쪽에 있어요.
돼지국밥 범일동?
꼼장어집.
우리나라에서 하나밖에 없는 요트블루 택시.
이게 요트블루가 요트블루 색상인 거죠.
색상을 말하는 거예요.
오.
좋은 기사님 만난 것도 우리가 인복이 있네요.
반갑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부산 여행.
여러분, 정말 기사님 너무 좋으시니까
진짜 아니라.
명함이 없는데, 명함이
이런 기사님은 잘 되셔야 돼요. 요트블루 택시 있으면 놓치지 마시고 꼭 타세요.
제 명함이 없어요.
짠! 이제 광안리에 도착했어요.
제가 이러고 내까지 갈까봐.
와! 기사님 감사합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요트블루 택시 놓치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짠.
고수.
우와, 저희 우와.
이거 라이프 제주도 느낌인데?
와, 해운대 부셨고 광안리 서면 부시러 왔는데 예쁜 척하고 있네. 안 그래도 예쁜데.
고수. 혼자 사는 그런
아우, 좋아요. 좀 아늑한 에어비앤비를 찾아왔습니다. 오! Hi! 오, 좀 내가 좋아하는 색이 약간 머스타드로 세인이가 몇 군데 알아봤는데 여기로 저희가 정했습니다.
인테리어 잘해놔.
올라가 볼게요. 아, 좋아, 좋아.
이것도 왜 언니 여기가 더 편하다.
아늑해. 좋다. 다음 행선지는 어디죠?
네, 나 어제도 얘기했는데 나 그 뭐지?
뭔데, 뭐.
얼그레이 케이크 있는 데도 가고 싶은데 그 뭐지? 롤케이크 있는 데도 가고 싶은데
조금만 살살 얘기해. 알겠어. 싫다고 안 할 테니까.
카페 2개 가도 돼?
카페 두 개? 두 개나?
나 근데 진짜 이것도 먹고 싶고 근데 나 진짜 어제도 얘기했는데 여기 말고
피중 리더. 왜 리더인 줄 알아요? 먹을 거 좋아하거든요.
여기 아니었는데 이것도 맛있겠다 소금빵.
시오빵.
나 이것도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그런 카페 3개 갈래?
맛있겠다. 맛있겠다. 좋다. <laughs> 봐봐, 세인아. 봐봐.
개금 밀면. 유명한 데네.
이렇게 막 두세 군데 가고 싶다고 얘기했잖아요.
언니, 진짜.
근데 막상 먹고 나서 얼굴 제가 이따 찍을 테니까 보세요. 물려가지고 또 언니 나 더부룩해 이러면서 막 <laughs> 표정 이렇게 가기 전에는 나 저걸 꼭 먹을 테야 막 이러고 가다가 막상 가서 막 먹고 나면은 언니 나 더부룩즈, 언니 나 더부룩즈 이거 엄청 한다고요.
아니, 빨리 와, 일로 와, 언니 와. 진짜 한 번만 먹어, 한 번만.
진짜 이따가 한번 봐보세요.
아, 진짜 한 번만 먹어. 진짜 비주얼 한 번만 먹어. 개금 밀면즈.
이거 여러분이 인스타 DM으로 다 알려주신데 저희가 하나하나 다 체크해놨었어요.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내일.
좋다. 아늑행 색깔 좋아요. 제가 이번에 UH 스위트 호텔룸을 소리룸으로 제가 꾸미고 있는데 제가 한 이 포인트 색감이랑 비슷해요. 노란색, 이 머스타드. 이 액자 너무 귀엽다. 노란색 꽃이랑 역시 노란 포인트가 예쁜 것 같아요. 지하철을 타러 왔습니다. 바로 여기가 금련산역에 있는 숙소였는데 옆 역이 남청동 여기예요.
어.
여기 서장 남천동 살지?
남청동 살지.
아.
와, 여기에 핫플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살짝 이평?
이태원 느낌? 귀여워. 세인이의 픽은 과연 어디일까? <laughs> 저 서울 사람 아니에요?
아닌데, 얘.
<laughs> 도대체 어디로 가? 길 아는 거 맞지? 지금 거의 이거 방탈출 아닙니까? 길 잘 아는 거 맞죠? <laughs> 아, 하늘 맑은 거 보세요. 여기야? 아, 오케이. 되게 거꾸로 돌아온 듯한 느낌은 제... <laughs> 네. 예쁘다유? 여기 너무 좋아요, 진짜. 이런 느낌. 와, 너무 맛있어. 내가 먹어본 아인슈페너에서 지금 다녀온 최고입니다. 세인이가 알려준 리스트 세 군데 중에 여기 선택하기 잘한 것 같아. 근데 세인이 여기 디저트 없어서 엄청 실망했지. 밖에서 케이크 사온다 그랬지. 진짜 맛있어. 내가 먹어본 아인슈페너 중 당신이 최고야.
근데 왜 맥주 마시는 거 같지?
진짜 맛있어. 잠깐만, 어때?
언니 이거 마셔.
너 이거 <laughs> 왜 나는 진짜 맛있지?
맛있다.
그치?
응.
진짜 맛있지? 우리 거만한 봐. 내 거야, 내놔. <laughs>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이거 가져가.
응.
너 단 거 먹고 싶다면 단 거 먹어, 차라리. 다 먹어. 아, 진짜 얄미워, 얄미워.
응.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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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투닥투닥.
에, 바꿔줘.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뭐라고? 설 연휴? 와, 아, 여러분, 광안리 초필살구이도 대기 마감을 했고 이번에 여기 밀면까지 15분 걸어서 왔는데 두 번째 실패. 여기도 맛있다. 꿀꿀 뒷고기? 이제 아무데나 들어가고 싶어. 아까 카페까지 아주 아주 완벽했는데. 아, 진짜 어떡하지? 어디로 가야 잘 먹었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 여러분, 결국 한 1시간을 헤매이고 엄청 엄청 돌고 돌다가 숙소 앞에 있는 <laughs> 결국 그냥 아무 고깃집이나 왔어요. 근데 여기 새로 생긴 고깃집인데 그래도 view가 좋아요. view가 저기 이렇게 광안대교가 보이는 view입니다. 세인아, 어때?
아니야, 좀 맛집 개척한다고 생각하자.
<laughs> 그래, 이런 날도 있는 거지.
아니야, 맛있을 거야.
곱창이랑 전골 이런 것도 광안리 맛집 추천해 주셨는데 사실 곱창은 저희가 어제 먹어서 아쉽게도 못 가고 또 회 종류도 진짜 많이 추천을 해주셨는데 세인이가 회가 안 돼요. 와우, 맛있겠다. 근데 지금 배고파서 뭐든 맛있을 것 같아.
와, 감사합니다. 양념 목살. 와, 좋다.
와. 아, 바닷바람. 아, 추워. 아, 추워.
<laughs> 왜 계속 여기만 돌아? <laughs> 놀 줄 모르는 두 사람을 보고 계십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 이럴 땐 세인아, 유튜브를 위해서 감사한 분들 위해 입수하는 거야.
그래, 간다, 나.
입수해. 잘가. 와, 예쁘다.
내 멍버들.
<laughs> 신발이 너무나 소중한, 왜냐면 제가 생일 선물로 사줬거든요. <laughs> 카페 왔어요. 마지막 날. 분위기가 좋아. 얼음 대신 아이스크림. 진짜. 오늘 드디어 마지막 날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지친 거 아니죠? 무궁화 만두전골 로컬 맛집 추천받아서 왔어요. 맛집의 스멜이 남는 꽃이 피었습니다. 국물이
낮에 일어나서 선글라스 삐진데, 아, 좀 애기 고양이.
손 조심.
무슨
두 개 먹어봐. 좀. 음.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와.
역시 죽이야?
와.
짜잔. 가요.
시그니처래 언니, 더치베이비 이렇게 생긴 거.
어쩌라고 배부르다며.
근데 시그니처래잖아.
그래서 어떡하라고.
어떻게 생각해? 난 그래서 언니한테 물어보려고 먼저 시킬라 하다가 사실은 그냥.
<laughs> 배부르다며.
근데 시그니처래.
시킬 거잖아.
근데 소리는 이거 시키라 그럴 것 같거든.
답정너잖아. <laughs> 카카오 브라우니.
<laughs>
아, 그래. 시그니처 시켜 봐줄게.
그래, 우리 사실 카페도 많이 안 간 거 알지?
갔는데 안 가죠.
어제도 과일 디저트 못 먹었잖아. 나 메론 주스 먹을게. 시그니처래.
아, 진짜 그놈의.
<laughs> 언니는 아메리카노 마셔.
오케이. 아, 나 아메리카노 마셔.
<laughs> 나눠 먹게.
알겠어, 여자친구. 그래. 감사합니다. 와우. 해야겠다. 센스 있어, 없어? 잘라도 돼?
응.
밝게 좀 올렸어?
<laughs> 유튜브용 아니야?
똑바로 안 할래? <laughs>
유튜브용 아니에요, 유튜브?
네, 좀 잘 나오고 있어.
여기 잘라주세요. 언니 무서우니까 잘라주세요.
똑바로 안 찍어.
<laughs> 우와. 아니, 재밌어. 우와.
우와.
예쁘게 좀 잘라봐.
예, <laughs> 말해. 죄송합니다.
아, 누텔라 찜.
와, 누텔라 있어. 맛있다. 배불러.
컷, 컷.
아, 마지막 바다.
<laughs>
이제 곧 저희는 가야 돼요. 가기 전에 밀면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
배불러요.
디저트 혼자 다 드셨죠? 귀여워, 강아지.
아,
덕배야, 보고 싶어.
뭐해, 덕배.
덕배 생각 우리 진짜 많이 했어. 귀여워, 세인이. 세인이. 저 강아지 세인이 같아.
<laughs> 자꾸 똥똥하다고.
<laughs> 대수.
배수 강아지.
대수.
배수 강아지.
<laughs> 저희가 배경에 졌어요. <laughs> 배경이 다 했다.
진짜 이 사람이 칙칙해 보이는 하늘 색깔.
진짜 부산 살면은 매일 맘만 먹으면 바다를 볼 수 있고 되게 부러워요.
합니다. 부산 즐거웠다. 행복했다. 바이. 와, 즐거웠어요. 네.